편히 누운 상태에서 앞허벅지와 벽 사이에 폼롤러가 오게 해주세요. 저는 오른다리 먼저 진행해 볼게요. 내쉬며 오른다리로 폼롤러를 눌러냅니다. 굴곡근들과 하복부에 힘을 느낄 거고요. 여섯 번만 진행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여섯. 왼다리를 leg top 들어 올린 상태에서 동일하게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왼다리를 천장으로 들어 one leg raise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총 일곱 번 진행해 볼게요. 오른다리는 폼롤러를 누르는 힘 유지해 주시고 왼다리가 움직이는 범위는 허리 통증이 없는 만큼만 진행해 주세요. 다리를 들어 올린다 생각하지 않고 골반을 말아내는 힘으로 다리가 들린다 생각해 볼게요. 폼롤러를 누르고 있는 힘이 복압 유지를 더 끌어올려 하복부 사용감이 더 많아질 거예요. 발 바꿔 반대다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왼다리와 벽면 사이에 폼롤러가 오게 해주시고요. 오른 발바닥 바닥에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는 오른다리 leg top 들어 올려 눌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오른다리 천장으로 들어 올려 leg raise. 마찬가지 왼다리 폼롤러 누르는 힘 유지해 주시고요. 복압을 잡을 수 있는 만큼만 다리가 내려가고 올릴 땐 골반을 말아낸다 생각해서 하복부의 힘을 이끌어내 주실 거예요. 벽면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돌아 옆으로 누워볼게요. 가슴 옆면이 폼롤러에 닿게 누울 건데 뼈가 눌려 통증이 있는 경우 저처럼 매트 윗면으로 한번 감싸주세요. 마시며 준비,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측굴, 마시고 둘, 세 개, 오른다리 끝까지 벽 밀어주세요. 네 개, 오른손도 멀리 뻗어볼게요. 다섯, 여섯, 정수리 천장으로 길어지는 느낌. 일곱, 열 개까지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 열 개, 내려갑니다. 반대쪽 돌아 동일하게 진행해 볼게요. 오른쪽 가슴 옆면을 폼롤러에 왼다리를 벽면에 마시고 준비. 하나, 둘, 왼다리 끝까지 벽면 밀어주세요. 세 개, 왼손 끝 길게 뻗으며 네 개, 정수리 천장 길어지는 느낌. 다섯, 여섯, 일곱, 호흡 내뱉으며 올라옵니다. 여덟, 아홉, 마지막 하나만 더 열 개, 내려갈게요. 왼다리 무릎 밑 정강뼈와 벽면 사이에 폼롤러가 오게 해주시고요. 왼무릎이 살짝 굽어질 정도로 오른다리를 뒤로 뻗어 뒤꿈치를 들어 준비할게요. 양손은 가슴팍 윗면에 얹어주시고 마시는 숨에 고관절을 접어 내려갔다가 내뱉는 숨 고관절을 펴며 일어나겠습니다. 여덟 개 마시고 내쉬는 숨 둘, 마시고 내려갈 때 왼 엉덩이가 늘어나는 게 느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네 개, 내쉬며 up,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며 다섯, 마시고 올라올 때 왼발이 확실하게 밀어주는 느낌을 느낄게요. 여섯 개 up, 두 번만 더 마시고 내쉬며 일곱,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 여덟. 자, 올라와져 있는 상태에서 준비. 마시는 숨에 오른 무릎을 굽혀서 몸통이 내려갈 거예요. 오른 무릎 굽혀 대각선 아래로 내려갔다 대각선 위로 올라옵니다. 마시고 내려갔다 내쉬면서 둘. 마시고 내쉬면서 세 개. 마시고 내쉬며 넷. 올라올 때 왼다리 힘 잃지 않아요. 마시고 내쉬며 다섯. 마시고 내려갔다가 여섯. 마시고 일곱. 왼발 밀어서 마지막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여덟. 양손을 폼롤러 윗면에 터치, 왼손은 귀 뒤로 내쉬며 몸통 왼쪽 회전까지 연결합니다. 마시고 돌아올게요.
내쉬며 둘, 왼 엉덩이가 극대화되게 늘어나져 있는 상태에서 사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엉덩 근육이 조금 많이 아플 수 있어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뱉습니다. 네 개, 회전은 여섯 개까지만 가볼게요. 마시고 다섯, 회전을 할 때는 엉덩이가 좌우로 흔들리지 않게끔 주의해주세요. 마지막 하나만 더 돌아올 거예요. 자, 이제 발 바꿔서 반대다리 가보겠습니다. 오른쪽 정강뼈와 폼롤러 위치시켜주시고 왼다리 뒤로 뻗어 준비. 양손 가슴팍. 마시는 숨 고관절 접어 내려갔다가 내뱉는 숨 올라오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둘, 내쉬며 up. 지금 움직임에서는 하체 움직임 없어요. 마시고 내쉬면서 세 개, 마시고 내쉬면서 네 개, 여덟 개까지 마시고 내쉬며 다섯, 복부 힘 잘 잡아주세요. 마시고 내뱉습니다. 여섯, 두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 일곱, 오른발 뒤꿈치로 밀어줍니다. 마지막 내쉬며 up. 이제 왼무릎 굽혀서 마시는 숨 내려갈게요. 아랫면 다운. 내쉬며 up. 마시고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오른발 힘으로 up. 마시고 대각선 아래로 앉았다가 내쉬면서 대각선 위로 올라옵니다. 마시고 네 개, 내쉬며 up. 다섯, 내쉬는 숨 올라왔다가 여섯, 위로 up. 다시 한 번 더 일곱 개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마지막 하나 마시고 내쉬면서 up. 양손 폼 터치, 오른손 몸통 오른쪽 회전입니다. 마시는 숨 돌아올게요. 여섯 개까지 내쉬는 숨 둘, 엉덩이 실룩거림 없고요. 마시고 돌아와. 내쉬는 숨 세 개, 마시고 폼을 누르지는 않을 거예요. 네 개, 마시고 돌아올게요. 내쉬는 숨에 다섯, 마시고 마지막 하나 더 내쉬는 숨 여섯 개, 마시는 숨 돌아옵니다. 엉덩이가 아마 터질 것 같을 거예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골반 부분이 폼롤러에 닿게끔 엎드려 준비해 보겠습니다. 두 다리를 뒤로 뻗었을 때 앞꿈치에서부터 뒤꿈치까지 모두 벽면에 닿게끔 만들어주세요. 지금 제가 보이는 것처럼 복부가 떨어지지 않게끔 골반으로 폼롤러를 눌러 복부를 들어 올리는 힘이 너무 중요해요. 발끝에서부터 머리까지 일직선 만들어 주시고 일 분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리가 벽을 밀어내는 힘을 끝까지 유지하면 유지할수록 점점 내 다리가 떨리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뒷허벅지에서부터 둔근까지 모두 작용점이 들어오니까요. 다리 확실하게 밀어주면서 기다리겠습니다. 오 초만 더. 사, 삼, 이, 일. 수고하셨습니다.